여러분, 백 세를 훌쩍 넘는 장수의 비결이 사실은 값비싼 영양제나 복잡한 식단이 아니라 단 오 분이면 끝나는 무료의 아침 루틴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백 세를 맞이한 분들의 아침 습관을 살펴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내일부터 이 루틴을 따라 해보시면 왜 장수 어르신들이 젊은 사람보다 더 또렷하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지 금세 이해되실 겁니다. 특히 그중 구십 초 구 초짜리 한 가지 동작은 하버드 대학 연구진이 장수의 뇌를 만드는데 실제로 도움이 된다고 말할 만큼 검증된 방법입니다. 지난주 저는 올해 백사 세이신 미국 애리조나주의 김영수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지금도 일주일에 두 번 직접 운전을 해 마트를 다니신다는데요. 제가 아침 루틴을 여쭤보자 영수 어르신께서는 아침 식단이 아니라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하는 일이 비결이라며 웃음을 지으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왜 어떤 분들은 노년에도 여유롭고 품위 있게 늙어가고 또 어떤 분들은 기본적인 일상조차 힘겨워하는지를요. 아침 습관 첫 번째, 육십 초 심호흡, 리셋. 아침에 눈을 뜨고 첫 일 분 동안의 호흡 패턴이 당일 하루의 신경계 전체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는 동안 쌓인 긴장감도 풀기 전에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을 확인하거나 급히 일어나 몸을 움직여 버립니다. 이렇게 하면 아직 준비되지 않은 몸이 즉시 스트레스 모드로 들어가 버리죠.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눈을 뜨자마자 의식적으로 호흡을 조절한 사람들은 코르티솔 대표적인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하루 종일 눈에 띄게 낮았으며 이는 세포 수준에서의 노화를 늦추는 데에도 직접적인 도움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간단한 심호흡법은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해 휴식, 회복, 재생을 돕는 모드로 전환해줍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기 전에 혹은 움직이기 전에 먼저 코로 사 초간 깊게 들이마시고 그 상태로 칠 초간 숨을 멈춘 뒤 입으로 팔 초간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바로 이 사 칠 칠 팔 호흡 패턴은 당신의 부교감 신경계에게 괜찮다, 안전하다라는 신호를 즉각 보내어 몸을 생존 모드가 아니라 활력 모드로 전환해줍니다. 불과 육십 초 만에요. 버몬트주의 칠십팔 세 박순자 어르신께서도 이 호흡을 삼 주간 꾸준히 실천한 결과 의사에게서 만성 스트레스가 심장에 미치는 영향을 경고받고 혈압이 급격히 좋아져 담당 의사도 깜짝 놀랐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이 심호흡의 과학적 원리는 매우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내쉬는 숨을 들숨보다 길게 하면 심박수, 혈압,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미주신경을 자극하게 됩니다. 이 한 가닥의 신경이 우리 몸의 소화, 면역, 뇌 기능에까지 광범위하게 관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아침부터 차분한 호흡으로 시작하면 당신의 부신도 불필요한 스트레스 호르몬을 쏟아내지 않아 그 에너지를 세포 재생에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 심호흡은 뇌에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 나이가 들면서 흔히 겪는 아침에 멍함을 개선해 줍니다. 뇌세포는 몸 전체 산소의 약 이십 퍼센트를 소비하기 때문에 아침에 뇌에 산소가 부족하면 쉽게 피곤하고 집중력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호흡 하나로 당신의 뇌에 신선한 산소를 보내주는 것이지요. 돈도 들지 않고 기구도 필요 없으며 아침 문자 메시지 확인보다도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습관입니다. 내일 아침까지 기다리지 말고 지금 이 자리에서 한번 시도해보세요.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아침 습관은 관절 깨우기입니다. 혹시 구십 세가 넘어도 젊은이 못지않게 잘 움직이시는 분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반면 어떤 분들은 일어나서 몇 걸음만 걷는 것도 힘들어 하시죠. 이 차이는 바로 아침 첫 움직임에서 갈립니다. 밤사이 우리 관절은 윤활액, 활액, 이 굳거나 점성이 높아져 움직임이 둔해진 상태가 됩니다. 이때 무턱대고 바로 일어나서 움직이면 관절에 미세한 손상이 쌓이고 이것이 몇 년, 몇십 년 후에 큰 문제로 번질 수 있죠. 메이오 클리닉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부드러운 관절 운동을 먼저 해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관절 퇴행 속도가 훨씬 늦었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무거운 운동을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단순하고 가벼운 움직임으로 몸의 자연스러운 윤활 시스템을 깨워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직 침대에 누워있을 때 발끝을 앞으로 쭉 뻗었다가 당기는 동작을 오 회, 발목을 양쪽으로 부드럽게 돌리는 동작을 오 회 해보세요. 그리고 발을 매트리스에 둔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며 고관절까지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합니다. 그 뒤에는 주먹을 살짝 쥐었다 폈다 오 회 반복하고 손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도 부드럽게 돌려주세요.
이 과정 전체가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짧은 이 분이 관절마다 신선한 윤활액을 퍼뜨려 관절 손상을 막아주고 오히려 유연성과 아침 통증 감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미국 몬태나 주의 구십칠 세 이철수 어르신께서도 팔십이 세의 무릎 부상 이후 이 루틴을 배운 뒤 매일 이 마일씩 걸어도 전혀 통증 없이 지내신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느리게 몸의 느낌을 관찰하면서 부드럽게 관절을 깨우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벌떡 일어나면서 굳은 관절을 억지로 움직여 미세 손상을 반복하는데 이런 습관이 쌓이면 결국 관절염이나 만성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젠틀한 준비 동작은 자동차 엔진을 겨울 아침에 바로 고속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잠시 예열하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몇 달, 몇 년만 실천해도 당신의 이동성과 독립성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될 겁니다. 오늘부터 꼭 해보세요. 세 번째 아침 습관은 바로 감사와 목적의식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혹시 오늘 또 힘들겠다, 걱정된다는 생각부터 하시진 않나요? 이렇게 부정적인 감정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우리 뇌는 본능적으로 더 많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만들어냅니다. 결국 노화를 더 빠르게 부추기는 결과로 이어지죠. 존스 홉킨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를 감사의 마음으로 시작하는 사람들은 인지기능 저하가 눈에 띄게 늦춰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장수 어르신, 어르신들도 공통적으로 아침에 자신의 삶에서 감사할 점을 하나라도 떠올리고 그날 하루의 목적을 가볍게 정리했다고 해요. 억지로 긍정적으로 꾸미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잠들 때 편안했던 것, 따뜻한 이불에 감사하는 마음, 혹은 오늘도 소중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생각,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삼십 초만 투자해 나는 오늘 무엇에 감사할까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어서 오늘 하루를 마칠 때 만족감을 느낄 수 있으려면 무엇을 해내면 좋을까 라고 자문해 보세요. 긴 계획표를 쓰라는 게 아닙니다. 단 하나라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아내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자. 이 정도도 훌륭한 목적의식입니다. 일리노이 주의 구십구 세 이정숙 어르신께서는 남편이 돌아가신 뒤 이 질문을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던졌고 그 덕분에 다시 삶의 호기심을 찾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감사를 느낄 때 우리 뇌는 자연적으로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분비합니다. 이것이 바로 항우울제 약물이 조절하고자 하는 뇌 화학물질이죠. 자연스러운 행복 호르몬이 나오는 셈입니다.
또 하루의 목적을 뚜렷이 하면 전두엽이 활성화되어 집중력과 결정을 내리는 능력이 유지됩니다. 아침에 감사와 목적을 떠올리는 이 습관이 하루 전체의 신경계를 긍정적이고 회복력 있는 상태로 이끌어주며 스트레스에도 더 단단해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감사 루틴을 가진 분들은 면역력이 강해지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우울증과 불안증이 크게 줄어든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작은 변화지만 노년의 삶을 더 건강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강력한 습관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도해보세요. 네 번째 아침 습관은 수분 보충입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멍하고 기운이 없는 느낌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원인은 단순합니다. 탈수 때문입니다. 이게 열여덟 시간 동안 잠을 자면서 몸은 수분을 잃게 되고 이로 인해 관절의 윤활부터 뇌의 기능까지 모두 영향을 받습니다. 질병통제센터 씨디씨에서도 수분 섭취가 세포 기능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수분을 보충해 온 분들이 노년에도 장기 기능이 훨씬 더 잘 유지된다는 사실 연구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의 뇌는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만 탈수가 되어도 인지 기능이 최대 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탈수는 혈액량을 줄여 심장이 피를 더 세게 펌프질해야 하고 결국 더 많은 피로감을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 밤 머리맡에 작은 물 한 잔을 준비해 두셨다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커피나 아침 식사 전에 먼저 물을 천천히 드시는 습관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거기에 천일염 한 꼬집을 살짝 넣어주시면 물이 그냥 몸을 지나가지 않고 세포 안으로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염분 속 미네랄이 세포가 수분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강제로 많은 물을 들이키라는 게 아닙니다. 하룻밤 사이에 수분을 잃은 몸에 조금씩, 그러나 효과적으로 필요한 물을 공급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 오리건주의 구십오 세 이성우 어르신께서는 칠십 대에 의사에게 탈수가 기억력과 활력에 영향을 준다는 설명을 듣고 이 아침 수분 루틴을 시작하셨습니다. 덕분에 구십 대에도 또렷한 기억력과 활력을 유지하고 계시죠. 아침에 이 한 잔이 중요한 이유는 밤사이 간에서는 노폐물을 처리하고 신장은 노폐물을 걸러내며 뇌는 글림프 뇌 청소 시스템을 통해 대사 찌꺼기를 청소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수분을 소모하기 때문에 아침에는 반드시 보충해 줘야 합니다. 물을 먼저 마신 분들은 커피부터 찾는 분들보다 더 맑고 깨끗한 기분을 느낀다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간, 신장, 뇌가 수분이 충분해야 제 기능을 발휘하면서 세포 재생과 독소 배출을 원활히 해주기 때문입니다. 만약 매일 아침 물을 마시지 않은, 않은 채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당신의 장기들은 기본적인 일을 수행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고 세포 재생에는 쓸 에너지가 부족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조기 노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물 한 잔은 혈액순환을 돕고 밤사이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며 장기들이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많은 분들이 오후에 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이유도 사실 아침에 탈수 상태가 이어진 결과입니다. 내일부터는 커피보다 먼저 물 한 잔 꼭 실천해보세요. 다섯 번째 아침 습관은 자연광 노출입니다. 백 세 이상 장수하신 분들을 보면 젊은 사람들보다도 수면 패턴이 안정적이고 에너지가 꾸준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아침에 자연광을 잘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일어난 뒤 한 시간 안에 자연광을 눈으로 받아들이는 습관이 있는 분들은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일정하게 유지되며 세포 노화 속도도 느려졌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단순히 햇빛을 쬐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생체시계를 하루의 자연 리듬과 맞춰주기 위한 전략이죠. 이 생체시계는 호르몬 분비세포, 재생대사 기능을 조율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눈을 뜬 뒤 삼십 분 이내에 오 분 정도만이라도 선글라스 아, 없이 바깥 공기를 쐬어주세요. 흐린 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외출이 어렵다면 창문을 열고 자연광이 들어오는 자리에 앉아보세요. 이건 비타민 D 합성 목적이 아니라 멜라토닌 분비를 조절하기 위한 신호를 뇌의 송과선으로 전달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우리 눈의 광수용체가 빛을 받아들이면 뇌의 생체시계, 식교차 상핵가, 각종 호르몬 분비와 생리작용의 타이밍을 조화롭게 맞춰주게 됩니다. 위스콘신 주의 팔십구 세 김명자 어르신도 수년간 불면증으로 고생하다가 아침 자연광 노출을 실천한 뒤 이 주 만에 숙면을 되찾았다고 전해주셨습니다. 실내 조명으로는 결코 대신할 수 없는, 없는 특정 파장의 빛이 자연광에만 있기 때문에 이 빛이 눈에 들어오면 코르티솔부터 성장 호르몬까지 다양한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조절됩니다.
낮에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고 저녁에는 충분히 만들어져 깊고 회복력 있는 수면을 가능하게 하지요. 이 자연스러운 빛의 흐름이 밤사이 세포 재생과 노폐물 정리까지 도와주기 때문에 장수 어르신들의 건강 비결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리듬이 깨지면 당뇨병, 심장병, 치매의 발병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내일부터라도 아침 햇빛을 꼭 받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수면의 질이 놀랄 만큼 좋아질 겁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습관은 하루의 의도를 세우는 시간입니다. 백 세를 넘긴 분들 중에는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오늘은 어떻게 살겠다는 마음을 다잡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인생을 수동적으로 살다가 활력이나 의미를 잃기 쉽죠. 세계적인 장수지역, 이른바 블루존, 블루존에서도 매일 아침 자신의 삶의 이유, 이키가이를 짧게라도 떠올리는 것이 건강장수와 큰 관련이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거창한 목표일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하루 조금 더 인내심 있게 대하자. 한 달 만에 친구에게 전화해보자. 오늘은 아름다운 풍경을 눈에 담자. 이 정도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루의 태도와 시선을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면 당신의 뇌는 수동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적극적으로 삶을 주도하게 됩니다. 미국 텍사스 주의 백일 세 박영수 어르신께서는 무려 삼십 년 넘게 매일 아침 자신에게 나는 오늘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은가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덕분에 어려운 시기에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고 삶의 기쁨을 놓치지 않으셨다고요. 심리학적으로도 이 아침의 의도 설정은 집행기능, 집중기억, 자기조절을 훈련시켜 노년의 뇌 건강을 지켜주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마치 근육을 매일 단련하듯이 뇌도 이렇게 매일 방향을 세워주면 인지 저하를 늦추고 감정 조절 능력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삶의 목적이 뚜렷한 사람은 우울증, 불안, 치매 발병률이 현저히 낮으며 면역력도 더 강하다고 합니다. 수명도 평균 칠 년이나 더 길어졌다는 보고가 있죠. 내일 아침 오늘 하루 나는 어떻게 살겠다. 이 질문을 한 번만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당신의 하루 그리고 노년의 삶이 놀랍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